이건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물어보셨던 스토브입니다. 최근 2년 동안 구입했던 스토브 중에서는 만족도가 제일 높지 않았나. 바로 이 스토브, 코베아 컨테이너 스토브입니다. 어서 오세요. 대신 리뷰해준 남자 대리남 도토리묵입니다. 출시되고 나서 품절, 그리고 한동안 판매를 안 했었죠. 어찌됐든 저는 출시하자마자 구입을 했고 지금까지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만족하면서 말이죠. 작년에 제가 코베아 스토브를 두 개를 구입했습니다. 하나는 지금 보시는 스토브 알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컨테이너 스토브였는데, 스토브 알파는 생각보다 조금 아쉬웠다 라고 하면은 컨테이너 스토브는 생각보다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출시 전에는 솔직히 소토의 레귤레이터와 비슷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솔직히 약간 비슷하면서도 뭔가 다른 느낌이 있더라고요. 소토 레귤레이터와 비교는 조금 이따 하도록 하고, 모양은 깔끔합니다. 컨테이너처럼 생겼죠? 제품의 외관을 보자면 한쪽에는 잠금 장치가 있어요. 그리고 잠금을 해제하는 손잡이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굉장히 단순한 원리입니다. 아래로 누르면 잠금이 풀리고 위로 올리면 잠궈지는 형태인데, 위로 올리면 이 겉에 케이스하고 이 손잡이 부분이 체결이 되면서 잠그는 형태고, 내리면은 이 손잡이 부분이 빠지면서 겉에 케이스와 분리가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잠금이 해제가 되는 거죠. 처음에 이게 무슨 원리인가 생각했는데 보다 보니까 굉장히 단순하지만도 아이디어가 좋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설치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잠금 장치를 아래로 내려가지고 풀어주고, 그 다음에 옆에 푸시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꺼내주면 됩니다. 그리고 4개의 다리가 보이는데 이 4개의 다리를 펴주기만 하면 되죠. 이 다리 밑에는 또 조그만 보조다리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것들까지 다 끝까지 펴주면 됩니다. 설치 방법이라고 할 것도 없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 커버를 닫아주고 뒤쪽을 열어준 다음에 가스를 체결해주면 사용할 준비가 됐다. 그리고 부탄가스를 연결했을 때 커버가 자연스럽게 부탄가스를 덮어주다 보니까 이 조리기구에 반사되는 열을 어느 정도는 좀 막아주지 않나, 커버이자 열차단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 화구는 생각보다 컸습니다만 소토의 레귤레이터와 비교하자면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더라고요. igniter가 달려있기 때문에 브루스타와 같은 방식으로 점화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 브루스타 써보셨죠?
이렇게 불을 붙여주면 된다. 이렇게 그냥 불을 붙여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소리가 겁이 나. 이 소리가 겁이 나가지고 불까지 못 붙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람쥐님이 좀 그렇거든요. 과감하게 켜가지고 불을 붙여주시면 된다. 보셨다시피 화력은 굉장히 셉니다. 이 불이 강하게 위로 올라오는데 예전에 사용했던 캠프원과 비슷하겠지 했던 그 생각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건 소토의 레귤레이터와 윈드마스터를 섞어 놓은 듯한 느낌? 거기에 화구까지 널찍하다 보니까 크기에 비해서 화력이 엄청 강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불이 넓게 퍼지는 걸 그걸 기대하지는 마시고요. 뭔가를 끓이는 용도로는 아주 썩 괜찮다는 말이죠. 그리고 받침대가 4개로 안정적이었습니다. 어지간한 전골 냄비를 올려도 괜찮고 스노피크 야연 냄비도 충분히 커버하긴 하지만 야연은 조금 크지 않나라는 생각 때문에 저 이제 갖고 있는 전골 냄비까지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들을 사용하기는 어떤가요 하실 텐데 올려서 사용할 수는 있지만은 불이 넓게 퍼지는 스토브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들과는 궁합이 잘 안 맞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들을 올리면 아무래도 좀 가스가 열을 받지 않을까요? 그러면 얼마나 빨리 끓일까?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비슷한 형태의 스토브 소토 레귤레이터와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정확하진 않더라도 대략적으로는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전체적인 만듦새도 좋고 사이즈에 비해 안정적이라 지금까지 제가 사용했던 어떤 코베아 스토브보다도 마음에 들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점, 단점 총평을 얘기해 보자면, 장점이라고 한다면 안정적인 스토브의 표본이라 할 수 있는 디자인이겠죠. 그리고 어지간한 크기의 코펠까지 커버가 가능한 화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충 이 정도 되는 사이즈의 코펠까지 말이죠. 단점은 뭐냐? 솔직히 단점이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 사용법도 직관적이고 수납도 편하고 깔끔하니까 말이죠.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스토브는 아니지만 이건 하나 가지고 있어도 될 것 같은 스토브라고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코베아 컨테이너 스토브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